미래형 자동차 인재 양성 4D메이커 과정, 이론적 지식과 실무 경험까지 어떻게 배우나요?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미래형 자동차 4D메이커 전문가 교육과정.
미래형 자동차는 에너지, 인공지능, IT 기술과 같은 다양한 과학기술을 접목시킨 친환경이면서 지능화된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미래자동차 산업은 기계공학뿐만 아니라 전자전기공학, 컴퓨터공학 등 다양한 공학기술들이 요구되는 첨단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카, 친환경차와 같은 미래차 분야 융합기술 기반 미래형 자동차 혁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기초 공통, 전공 기초, 전공 심화, 융합교육의 수준별 맞춤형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루키, 파트너, 메이커의 세 가지 단계별로 digital tooling, dual linking, design thinking, decision finding의 네 가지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메이커 과정, 파트너 과정, 루키 과정. 세 개의 과정에는 친환경차 분야와 스마트카 분야가 있습니다. 각 과정에서는 한 분야만 집중 이수하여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두 분야에서 골고루 수업을 수강함으로써 미래형 자동차 전반에 필요한 지식을 확대시킬 수도 있습니다. 루키 과정은 인문사회 상경 계열, 예술 예체능 계열, 보건 의료 계열 학생들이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수학점에서 자유롭고 수료증이나 인증서가 없으므로 미래형 자동차 과정에 관심 있는 학생이나 미래형 자동차 전반에 필요한 지식을 확대하여 졸업 후 진로를 설계하는 학생을 위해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해당 과정을 이수한 경우 졸업 후 진로는 빅데이터 융복합 행정정책 전문가, 스마트 글로벌 시장 분석 전문가, 미래형 자동차 및 관련 부품 기술 영업원 등이 있습니다. 파트너 과정은 공과대학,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과학기술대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총 12학점을 이수해야 하고 완료 후 인증서가 발급됩니다. 해당 과정을 이수한 경우 졸업 후 진로는 대체에너지 개발연구원, 교통안전연구원, 시스템 엔지니어, 재료공학 기술자 등이 있습니다.
메이커 과정은 미래형 자동차의 전문가 육성 과정으로 기계공학과, 전자전기공학부, 컴퓨터공학과가 해당됩니다. 총 22학점을 이수해야 하고 이수 후에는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해당 과정을 이수한 경우 기계공학과 학생의 졸업 후 진로는 친환경 자동차와 자율주행차 관련 연구 개발 분야, 제조 생산관리 분야, 연료전지, 배터리 모듈, 시스템 연구개발 분야 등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전자공학부 학생의 졸업 후 진로는 친환경 자동차와 자율주행차 관련 전자전기 회로 및 IC 설계 분야, 시스템 반도체 활용 및 펌웨어 개발 분야, 모터, 인버터, 배터리 및 충전기 연구 개발 분야, 전기전자 시스템의 계측 및 해석 관련 분야 등으로 예상됩니다. 컴퓨터공학과 학생의 졸업 후 진로는 친환경 자동차와 자율주행차 관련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 사이버 보안 개발 분야, 네트워크 시스템 분석 및 개발 분야 등으로 예상됩니다. 본 과정의 교과목은 친환경차와 스마트카의 기초와 전공으로 진행하고 융합교육 과정인 실무 경험으로 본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기초과정은 미래형 자동차의 구조와 원리, 통신 및 제어 시스템 운영을 위한 소프트웨어 기본 개념을 알아보는 과정으로 미래형 자동차에 적용된 기계, 전자, 전기, 컴퓨터의 기본 지식을 학습합니다. 전공 과정 중 친환경차 분야는 자동차 공학, 전력변환 회로 설계 등의 입문 단계와 친환경 모빌리티 구동 시스템 등의 심화 과정을 학습하고, 스마트카 분야는 자율주행 센서 시스템 등의 입문 단계와 자율주행 공학 등의 심화 과정을 학습합니다. 융합교육 과정은 메이커 과정에서만 진행하는 과정으로 산업체 현장 경험 및 실무 역량 향상을 위해 4주에서 8주의 인턴십 과정이 진행되고 capstone design에서 미래형 자동차에 적용되는 기술의 상세 설계와 이를 구현하기 위한 시작품 제작의 실무 과정을 실습하게 됩니다. 루키 과정은 과목이나 학점 구분 없이 기초와 전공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과정은 기초공통 교과목에서 2과목 이상인 4학점, 전공 기초, 전공 심화 교과목에서 3과목 이상인 8학점을 필수로 이수하여 총 12학점을 취득해야 합니다.
단, 기계공학과는 E-mobility와 C-mobility를, 전자전기공학부는 M-mobility와 C-mobility를, 컴퓨터공학과는 M-mobility와 E-mobility를 수강해야 합니다. 기계공학과, 전자전기공학부, 컴퓨터공학과의 기초 공통과목 수강 신청 방식은 메이커 과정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메이커 과정은 기초공통 교과목에서 두 과목 이상인 4학점, 전공기초 교과목에서 두 과목 이상인 6학점, 전공심화 교과목에서 두 과목 이상인 6학점, 융합 교과목에서 세 항목 이상인 6학점을 필수로 이수하여 총 22학점을 취득해야 합니다. 학부생 산학 프로젝트는 기업에서 아이디어를 지원하고 학부생들이 팀을 조직하면 한 명의 지도교수가 매칭되어 아이디어를 실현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장 실습은 스마트카와 친환경차의 관련 부품을 연구 개발하는 기업들이 학생들에게 현장 실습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학부생 외부 활동 지원 프로그램은 학부생의 학회 참석, 전시회 참석, 외부 교육 참여 등의 활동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동계 집중교육은 스마트카와 친환경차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관련 교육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해외 전시는 CES, SF 오토쇼, 오토모티브 월드 등에 참관할 수 있는 혜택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본 과정에는 별도의 장학제도가 있어 메이커 과정을 수료한 학생에게는 장학금이 지원되고 대학원 진학의 경우에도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 관련 강의는 저에게 진로 방향을 알려주는 하나의 이정표 같았습니다.
DSP, 전동기 제어와 같이 실제 산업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실용적인 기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수업에 배운 이론과 실무의 차이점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었고, 도움을 주신 여러 멘토분들을 통해서 향후 진로 설정에 대해서도 갈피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현장 실습에서 허 보였던 학업과 취업 사이의 간극이 줄었고 관심 분야에 대한 현장 지식을 쌓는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전공 분야가 어떻게 적용되고 기술 트렌드가 무엇인지 생생하게 확인하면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연료전지 및 배터리에 대한 이론을 더 자세하게 배우고 실험을 통해 직접 구동 원리와 구조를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진로를 준비하는 미래형 자동차 4D 메이커 전문가 교육과정 선택하세요.